눈, 코, 성형은 아이루미 성형외과 플리즈. 안녕하십니까, 아이루미 성형외과 허우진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 코 성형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자 코랑 남자 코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남자 코를 직반버선으로 해야 되느냐? 물론 할 수도 있죠. 일반적인 남자 코 성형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일반적인 여자 코보다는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정도 콧대가 높은 게 좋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직반버선의 코보다는 직선 코 혹은 약간 어, 처진 코 모양이 좋다. 코끝보다 콧대가 높은 거를 일반적으로 좀 더 선호한다. 이게 일반적인 남자 코 성형의 특징입니다. 다만 어, 알아두셔야 될 게 간단히 하나가 있습니다. 어, 아무리 직선코랑 처진 코가 좋다고 하더라도 수술이 끝난 직후, 그러니까 일 주 내지 이 주차 때는 코끝 붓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직반버선이나 반버선 같은 모양을 하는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 코끝이 너무 높고 너무 직반버선, 특히 여기에 말하는 supratip이라고 합니다. 이쪽 부분이 처음에는 피부가 두꺼워서 많이 이런 식으로 붓기 때문에 이 부분이 붓기가 가라앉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직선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놔도 여기가 뿔퉁 나와서 약간 어, 커브 모양처럼 보이는 경우가 일시적으로 있어서 그거는 조금 참고 기다려라. 좀 오래 걸리면 삼 개월 내지 육 개월까지 쭉 빠져서 직선에 가까운 라인으로 형성이 됩니다. 혹시 이런 분들은 조금 직반버선이나 코끝을 조금 짧게 해주기도 합니다. 첫 번째, 아주 이쁘게 생기신 남자분. 어, 두 번째, 아이돌 지망생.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약간 어, 커비하게, 그 다음에 어, 조금 약간 여성형 모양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상으로 남자 코 성형의 특징, 어, 아이루미 성형외과 대표원장 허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앙앙 굿굿.